안녕하십니까. 김폴카에서 경찰학을 담당하고 있는 김현조 박사입니다. 오늘 폴카칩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허가를 해줄 때 그때입니까? 기준을 뭘로 삼을까에 관한 판례입니다. 자, 신청할 당시하고 처분할 당시에 법령이 같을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신청을 하고 나서 법령이 바뀌었을 때 있죠. 그럴 때 과연 신청 시 법에 따라서 처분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 구체적인 처분을 할 당시의 법령을 가지고 처분을 할 것이냐, 여기에 관한 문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 허가 신청할 당시에는 A법이었는데 A법 당시에는 있습니까? 요건이 두 가지밖에 없는데 그 두 가지 요건을 전부 다 갖췄습니다. 이런 형태가 되는데 문제는 에, 처분하기 전에 그 법이 개정되죠. 개정돼서 A-법으로 바뀌었을 때 허가 요건이 하나 더 늘어나 버립니다. 늘어나 버리면 이 사람은 일 번 요건하고 이 번 요건은 갖추었지만 삼 번 요건은 갖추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 허가 신청 당시 A법을 기준했을 때는 허가 처분을 해줘야 되겠죠. 허가 처분을 해줘야 되겠지만 근데 개정된 A-법에 따르면 그러니까 요건 하나가 그러니까 충족되지 못했기 때문에 이때는 그러니까 허가를 해줄 수가 없겠죠. 과연 어떤 법을 그러니까 기준으로 그러니까 허가를 해줘야 될까? 이게 바로 그러니까 허가 여부의 결정 기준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원칙은 있습니다. 원칙은 뭡니까? 어, 행정청이 행정행위를 할 당시 있죠. 우리 뭡니까? 어, 형법에도 행위시법이 기본이듯이 행정청이 처분할 당시의 법을 따르는 게 기본 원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처분 당시죠. 처분 당시입니까? 아, 시행 중인 법령에 따라서입니까? 허가 여부를 결정을 해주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근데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그 예외란 건 뭡니까? 두말할 필요 없이 신청 당시 법령에 따라주는 건데 그 사유가 뭡니까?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판례가 이야기하는 부분이죠. 첫 번째, 우리 경과 규정 있죠. 부칙입니다. 즉 개정된 법령이 있겠죠. 우리 아까 예를 들어서 보면 A-법이 되는데 A-법에 부칙을 만들어 둡니다. 부칙을 만들어 두고 새로운 법 있죠. A-법이 시행되기 전에 신청 들어온 거에 대해서는 예전법, 즉 A법을 적용해 주라. 그렇게 합니까? 경과 규정을 두면 두말할 필요 없습니까? 처분 당시 법령이 아니라 신청 당시 법령에 따라주면 되는 겁니다. 그런 예외로 우리 판례가 하나 이야기하고 있고, 또 하나 정당한 사유도 없이 그러니까 처리를 지연시켜 버린 거죠. 그러니까 법이 개정되기 전에도 충분히 처분을 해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행정청 이유도 없이 그러니까 처분을 빨리빨리 안 해주는 바람에 중간에 법이 바뀌었겠죠. 그럼 당연히 그러니까 책임은 행정청에 있다 보기 때문에 이건 했습니까? 처분 당시 기준할 것이 아니라 신청 당시 기준할 수밖에 없겠죠. 이거 바로 뭡니까? 두 번째 예외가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바로 신뢰보호입니다.
우리 개정 전이죠. 개정 전 법령이니까 여전히 존속해야 된다는 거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가 있을 테고, 그 다음 또 뭡니까? 개정된 법령이겠죠. 개정된 법령을 적용하는 공익이 있을 수 있겠죠. 이를 저울질합니다. 저울질해서 신뢰가 훨씬 클 때겠죠. 클 때는 뭡니까? 기본적으로 처분 당시 법령보다는 여기 있는 뭡니까? 신청 당시 법령을 따라주는 게 맞겠죠. 이런 형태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인 우리 판례 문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정행위라는 것은 처분 당시죠. 처분 당시 시행 중인 법령과 그 허가 기준에 의해서 뭡니까? 처분하는 것이 원칙이죠. 원칙이지만 어, 관계법령이 개정 시행된 경우에 신법령이 부칙이죠. 부칙에 시행 전에 이미 신청이 있는 거죠. 이미 신청이 있는 겁니다. 그럴 때는 종전의 규정에 의한다는 취지의 경과 규정이 있죠. 경과 규정이 있을 때는 기본적으로 뭡니까? 처분 당시 법령이 아니라 신청 당시 법령에 따른다. 이게 뭡니까? 바로 첫 번째가 되는 거죠. 첫 번째가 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죠. 어, 허가 신청을 수리하고도 뭡니까? 정당한 이유 없이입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뭡니까? 처리를 늦춰버렸다는 거죠. 늦춰버렸으니까 변경된 것이죠. 그러니까 요 두 가지, 두 번째죠. 그게 아니라면, 아니라면, 그 예외가 아니라면 원칙으로 가야 되니까 그때는 했습니까? 어, 변경된 법령이죠. 법령에 따라서 불허가 처분한 건 전혀 문제없죠. 문제없으니까 위법하다고 할 수 없단 말은 적법하다 이 말입니다. 즉, 이런 예외가 아니라면 처분 당시의 법령에 따라서 불허가 처분하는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게 두 가지 내용이 되는 거고, 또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내용이죠. 이 최소 허가 기준과 관련되어 있는 건데, 이 개정 전 법령이죠. 개정 전 법령의 존속이죠. 여전히 유지돼야 된다는 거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가 뭔가 훨씬 더 클 수가 있습니다. 뭐보다냐면 개정 법령의 적용에 관한 공익이죠. 공익. 공익보다도 뭡니까? 신뢰가 훨씬 더 보호 가치가 있다고 합니까? 인정되는 게 있겠죠. 그럴 때 있습니까? 어, 기본적으로 그러한 국민의 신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적용이 제한된다 말했습니까? 처분 당시 법령에 따른 것이 아니라 신청 당시의 법령에 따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세 번째 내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정리하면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뭡니까? 원칙이죠. 원칙은 어, 처분 당시 법령에 따르는데 예외적으로 있죠. 예외적으로 신청 당시 법령에 따르는 걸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그 첫 번째 바로 뭡니까? 예, 부칙의 경과 규정을 두고 있는 경우, 두 번째 처리를 그러니까 정당한 이유도 없이 지연시켰을 때, 세 번째 뭡니까? 아, 그 개정 전 법령의 존속에 대해서 뭡니까? 신뢰가 훨씬 더 클 때 있죠. 이럴 때는 뭡니까? 처분 당시 법령이 아니라 신청 당시 법령에 따른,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됩니다. 요건 시험 문제 잘 나오는 편이죠. 잘 나오는 편의 정리를 잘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